안녕하세요, 미주모입니다. 자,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요. 생각보다 지금 안 좋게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엔비디아 실적과 전망을 일단 분석해드리고 어떤 주가 가격이 지금 매수하기 적당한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드리려고 해요. 참고로 제가 전에 엔비디아 매수점에 대해서 plan out을 말씀해 드렸는데 그거는 실적 발표 전이었고 지금 실적 발표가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제가 그 플랜에 대해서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SOXL에도 투자하시고 계시는데요. 이 엔비디아 실적이 그 ETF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일단 오늘 엔비디아 실적에 관한 기사예요. NVIDIA says gaming market conditions are challenging. 굉장히 지금 어려운 환경이 있다. 그리고 다음 Q3 forecast도 지금 안 좋게 나온 상태예요. 근데 매출로 봤을 때는 이미 guidance를 내렸잖아요. 그 guidance랑 매출은 똑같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EPS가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안 좋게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그 이유를 그래픽카드랑 PC 쪽 slowdown에 blame을 많이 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 실적을 보시면요. 예상 EPS가 1.26이었는데 지금 0.51로 나왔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반도 안 됐어요, 몇 달 전 예상보다. 그리고 매출은 8.1을 예상했다고 얘기하는데 2주 전에 기사가 있었습니다. 매출 guidance를 6.7로 내려야 될 것 같다고요. 그래서 그 매출 guidance랑 이번에 똑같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부분이 문제 같아요. 이번 3분기 때 5.9 billion sales를 예상하고 있는데 예상이 사실 6.95였어요. 이것도 내린 예상이었어요. 그래서 그 임팩트를 이렇게 정리된 엑셀 파일로 설명해 드리면요. 이번에 나온 매출 성장률이 3%예요, 지금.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꾸준히 50%씩 성장하던 기업이었는데 이번에 3%가 나왔고, 문제는 다음 쿼터입니다. 다음 쿼터에 지금 5.9 billion을 예상하고 있는데 작년 같은 쿼터 때 7.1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 17%의 매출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진짜 엄청난 slowdown입니다. 저는 사실 마이너스 매출 성장률까지는 예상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EPS 성장률도 이번에도 마이너스 50% 나왔는데요. 다음에도 한 마이너스 57% 정도 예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익도 지금 엄청나게 내려가고 있고 거기다가 매출도 내려가는 사인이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2018년도 4분기 때 느낌이랑 굉장히 비슷한 상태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history를 말씀해드리면요. 엔비디아가 PE가 20 아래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가 2018년 말부터 2019년까지였는데 그때 마이너스 매출 성장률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quarter일 때 매출 성장률이 계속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가 이때 많이 하락한 걸 딱 한눈에 보실 수 있죠. 여러분, 지금 엔비디아 PE는 45 정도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마이너스 성장률이 나오게 되면요, PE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걱정되는 우려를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리면요. 2018년 때 보시다시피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했고 지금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한 상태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보세요. PE가 2018년 저점 때 막 17까지 내려간 적도 있어요. 이때는 27.5였고요. 근데 지금 PE를 보시면 지금 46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성장률이 나오면요, 지금 PE가 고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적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제 분석을 해드리면 게이밍 쪽이 slowdown이 커요. 말씀해드린 대로 지금 마이너스 33% 매출 성장률이 나왔는데 데이터 센터랑 automotive 쪽은 오히려 올라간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어떤 섹터는 확실히 지금 타격을 받고 어떤 섹터는 괜찮은지 딱 한눈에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게이밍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했었는데 마이너스 33%가 되는 바람에 30%로 내려갔고, 그리고 데이터 센터는 예상보다 좋은 매출 성장률이 나와서 보시다시피 지금 56.8%가 된 상태예요. 사실 게이밍이랑 데이터 센터가 거의 50대 50이었어요, 작년에는. 근데 지금 데이터 센터가 게이밍 대비 거의 2배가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언급해드렸듯이 매출 성장률은 3%, 그리고 순이익과 EPS랑 non-GAAP EPS로 다 봤을 때 어마어마한 마이너스 성장률이 있는 걸 한눈에 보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 몇 가지 하이라이트를 말씀해드리면 운영이익은 어마어마하게 내려갔죠. 마이너스 80%가 나왔는데 운영 비용은 또 36%가 오히려 늘어났고, 지금 캐시 플로우도 마이너스 50% 이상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분기였다고 밖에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왔는데요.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차트를 이런 식으로 그렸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보시다시피 이번에도 정확히 그 지지선 포인트에서 반등을 했었고요. 그래서 다시 이 지지선 포인트까지 내려오려면요, 지금 한 8, 9%밖에 안 남은 상태예요, 여러분. 근데 냉정하게 판단을 했을 때 지금 현재 PE가 46인데 10%밖에 주가가 안 내려오면 PE가 42, 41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실적으로 봤을 때 냉정하게 판단하면 이 지지선까지 뚫고 내려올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엔비디아는 제가 장기적으로는 정말 좋게 보는 주식이에요. 하지만 지금 성장률과 valuation으로 봤을 때는 지금 매수는 안 할 것 같고, 여기서 만약 10% 정도 떨어져서 이 지지선 레벨을 지탱해준다. 그러면 약간 정도의 매수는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 10% 떨어져도 아까 거의 40PE가 된다고 말씀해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2018년 저점 레벨보다 2배가 더 비싼데 제가 왜 매수를 고려하냐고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요. 저는 지금 현재 PE가 옛날 PE보다는 높을 수밖에 없는 상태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로빈후드를 통해서 훨씬 더 투자하기 쉬운 상태이고 전체적으로 전 투자자들이 지금 훨씬 많아졌다고 생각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애플 같은 주식도 2018년 저점 레벨 때 보시면 PE가 12였어요. 여기를 보세요.
12였는데 지금 PE는 27인 상태예요. 솔직히 전 valuation으로 계산했을 땐 성장률 대비 엄청나게 고평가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애플은 2018년 때 약간 마이너스 성장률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약간 마이너스 성장률이었는데 지금도 말씀해드리면 약간 마이너스 성장률인 상태예요. 그만큼 모든 주식이 지금 PE가 높아졌기 때문에 전 PE랑만 비교하는 거는 조금 분석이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물론 참고 정도는 적어도 해야겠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10% 정도 하락했을 때 150에서 155 레벨 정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레벨로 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한 130 레벨 그쯤에서는 좀 지탱해 주지 않을까, 그 정도로 지금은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악재가 뜨고 계속 몇 쿼터 연속 마이너스 성장률이 나오게 되면요, 더 많은 valuation 조정을 받을 수도 있으니 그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엔비디아는 또 crypto랑 연관이 돼 있고 특히 이더리움이랑 많이 연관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더리움이 작년 말에 5200까지 올라갔다가 올해 1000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약간 올라온 상태인데 이 이더리움 가격이 좀 올라가야지 엔비디아의 주가에 그래도 도움이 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에 투자하셨다면 전 cryptocurrency도 모니터링 하셔야 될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가 또 SOXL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말씀해 드리려고 해요. 화면을 보시면 지금 SOXL top holding breakdown이에요. 근데 주식으로 봤을 땐 보시다시피 엔비디아가 1등입니다. 7%를 차지하고 있고 퀄컴이 6%, 텍사스 인스트루멘트가 5.8%, 그리고 다른 ETF랑 swap이 거의 50%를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필라델피아 Semiconductor Index swap 같은 경우에는 이런 주식들이 다 여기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비중을 그냥 분석을 하시면 되는데, 냉정하게 실적으로 봤을 때 걱정되는 두 주식이 있다면 지금 엔비디아랑 인텔이에요. 인텔은 정말 최악인 상태이고 엔비디아는 지금 slowdown이 좀 많은 상태입니다. 근데 텍사스 인스트루멘트 같은 경우도 실적 발표가 잘 나왔고 AMD 같은 경우도 예상보다 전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 브로드컴이나 퀄컴 같은 경우는 굉장히 valuation이 낮기 때문에 많이 하락할 것 같지는 않고 마벨 테크놀로지랑 AI도 어느 정도 성장률은 유지되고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엔비디아랑 인텔 때문에 그래도 엔비디아랑 인텔 그리고 전체적인 경제적인 slowdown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차트 분석을 해드릴 텐데 SOXL 같은 경우는 이 저항선 레벨을 정확히 맞췄는데 결국 reject 당하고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내일 주가가 어느 정도로 하락할 걸로 예상이 돼요. 지금 한 5% 정도 이 키 레벨까지 남은 상태인데 만약 여기를 지탱해주지 못한다 그러면 다음 레벨로 갈 것 같아요. 그게 한 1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전 저항선 레벨과 이 저점 레벨을 지탱해 주는지 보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레벨이 이 저점 레벨이라고 볼 수 있고, 최악의 경우는 이제 전 저점 레벨까지 내려갈 수도 있죠. 근데 이 정도 찬스는 지금 보기에는 좀 힘들다고 생각이 되고, 여기서 만약 뚫고 하락하고 지수가 조금 더 조정을 받으면 13레벨에서는 그래도 좀 반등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엔비디아 실적 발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만든 영상인데요. 혹시 질문이 있거나 제가 정보를 잘못 전달했으면 코멘트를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